며칠 전 제가 이 카드키에 배터리가 없어서 문도 열을 수 없었고, 물론 핸드폰으로 문을 열고 들어오기는 했습니다만, 문을 열어서 시동을 걸려고 하니까 배터리가 없어서 아예 시동이 안 되고 먹통이 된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카드키 안에 있는 이 동전 배터리를 빼서 약간 이빨로 살살살살 몇 군데를 이렇게 밟은 상태에서 꽂아가지고 시동을 걸었더니 시동이 걸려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 상태로 배터리는 갖고, 새 거는 갖고 있는데 한번 언제까지 가는지 보려고 이렇게 이빨로 자국 난 요 배터리를 가지고 시동을 계속 걸고 다녀요. 언제까지 갈 수 있는지를 한번 좀 보려고. 그래서 평상시에 또는 이제 카드키에 배터리가 없을 때 이 긴급 출동 와서도 이 동전 배터리는 교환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디 뭐 한적한 곳에 가서 만약에 배터리가 고장 나 가지고 문제가 생긴다면 이 동전 배터리를 카드키에서 빼내서 이빨로 너무 세게 물면 안 되고 살짝 살짝 밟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좀 누른 상태에서 배터리를 꽂고 이렇게 시동을 걸면 바로 시동을 걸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금 이렇게 꽂고 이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상 없이 시동이 걸리죠. 그래서 저도 한번 너무나 이제 다급한 상황에서 한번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한적한 곳에서 긴급 출동을 오더라도 사실 이 카드키 배터리는 갖고 다니시지 않기 때문에 해주지를 않습니다.
와셔에게 도착하십시오.
그래서 긴급한 경우에 한번 빼가지고 카드키에서 빼서 동전 배터리를 이빨로 살짝살짝 누른 상태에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시면 시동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주 당황한 상태에서 차 안에 들어와 가지고 핸드폰으로 문을 열고 차 안에서 들어서 가만히 앉아서 생각해 보니까 이거 혹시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이빨로 깨물어 봤더니 진짜 시동이 걸리더라고요.
오늘 날씨는 흐리고 일교차는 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만약에 멀리 가서 또는 이제 주변에 이 동전 배터리를 살 수 없는 상황이라면 한번 요렇게 한번 시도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